너 잘하는 게 뭐야? 들어보자 한번. 아, 너 잘하는 게 뭐야? 아, 들어볼게. 여기서 말 들어볼게. 잘하는 거 뭐야? 일단 말해봐.
그러면 나도 궁금하니까 한번 물어볼게요.
어.
형은 뭐 잘해요?
난 니보다는 다 잘해.
아니, 그러니까 뭐 잘해요? 한번 얘기해 봅시다.
너보다 다 잘해. 너보다 배틀그라운드 잘해.
아니, 그렇게 따지면 내가 형보다 롤도 잘하고 뭐 오버워치도 잘하고 스타도 잘하고 다 잘하겠네.
아니, 게임 말고 잘하는 게
알았어. 그러니까 딴 거 게임 말고 뭐 있어요? 형 잘하는 거.
운동.
운동 <laughs> 형이 잘한다고?
니보단 잘해.
뭘 형이 잘해요? 내가 더 낫지.
뜰래?
뭘 또?
팔굽혀펴기 할래?
오케이. 무거워서 내려가긴 하나?
아이 씨발. 할래?
어?
그럼 더 오래 더 많이 한 사람이 뭐 너 그럼 지면 어떡할래?
아, 절대 안 진다.
아, 너보다 팔씨름도 잘해.
아니, 팔씨름은 체격 차이가 있는데
뭘 체격 차이가 어디서 그런 게 다 근육이지.
다 살이잖아.
그러면 팔굽혀펴기 할래 진짜?
팔굽혀펴기.
너 후들거리잖아 이 새끼야.
아니, 쫄려?
아 씨발 존나 어이없네.
쫄리면 뒤지지도.
아, 할래 진짜?
어?
아, 아니 그럼 너 지금 만약에 나한테 지면 뭐 할 거야?
가요? 아시죠? 갑시다.
나한테 지면 미션 해.
형은 뭐 할 건데요? 나 그냥 서로 정하고?
서로 정하고 하자. 너 먼저 말해봐. 내가 지면 뭐 할지. 너 먼저 말해. 그 대신 30초 안에 말해야 된다.
아, 원하는 거에 들어주는 거야?
어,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30초 안에 안 하면 너가 없는 거야. 30, 29, 20. 아, 오케이.
오케이?
내가 지면 소개팅. 그러면 너 정해진 거다.
오케이. 음.
내가 이기고 네가 지면 저기 편의점 그 신기술 해가지고 알바 번호 따와.
뭐라고? 그 뭐 해가지고?
편의점 알바생 번호 따와.
번호 따오라고?
미션.
알바생이 근데 아줌마 아니에요?
그래도 따와. 아, 도전하라고. 도전하라고. 알았지? 너 말을 너무 못해 너. 알지? 내가 너 하드 트레이닝 시켜주는 거야. 어떻게 보면 너한텐 다 좋은 거야. 윈윈.
알겠는데 이거 괜히 마신 것 같다.
왜? 자신 없어 또? 보험 들라고?
아니, 자신 있지. 팔굽혀펴기로?
너 팔굽혀펴기 잘하냐? 형 머신이야.
잘하지. 알아서 가자. 그러니까 그냥 한 명씩 하면 되잖아요. 한 명이 그냥 계속 여러 개 한 다음에 할 수 있을 만큼 하고.
아, 동시에 해야지 계속.
동시에 하면 숫자를 못 세잖아.
한 번씩 하나씩 하면 되지 멍청한 놈아. 못할 때까지.
아, 그렇게?
어. 아, 내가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진짜. 응, 비켜 이걸. 자신 있냐? 너가 나한테 자신 있다는 게 좀 자존심 상한다 형은.
자신 있지.
아, 일로 와.
몇 개 하면 돼요, 형?
형 존나 잘해.
몇 개, 몇 개. 몇 개 할 수 있는데.
몰라, 안 해봤는데 잘하지.
아니야. 몸이 무거워가지고 올라올라나? 한 5개 할라나? 5개 하면 기적이다.
가자.
정석으로.
정석으로 쭉쭉 내려갔다 갔다 올라와. 네가 그쪽에서 해.
어디? 여기?
어.
이쪽 보고? 가자. 아, 바닥 왜 이렇게 더러워?
됐어?
가자.
준비됐어? 아,
아, 형은 왜 발을 구르고 있는데? 아, 빨리 올려, 이거. 녹화 보자. 시작.
시작. 하나.
하나.
아, 너 제대로 안 했잖아.
아, 제대로 했어요.
시작.
<laughs>
둘.
둘. 하나 더. 셋.
어, 오케이, 오케이.
가자. 넷.
아, 씨발, 밀치가 잘하네.
아, 근데 잠깐만. 저 콜라 올라온다, 씨. 여섯.
여섯.
일곱.
일곱.
여덟.
여덟.
아, 근데 콜라가.
지지, 너 지지.
아, 콜라.
5초 안에 못하면 지지. 5, 4. 아!
이런 거 하지 말자, 진짜.
아, 너 땅에 달았잖아!
<laughs> 힘들어요?
아니,
솔직히 힘들면은
너 땅에 달았잖아.
반칙패 인정?
정정당당히.
아니, 반칙패 인정?
아, 정정당당 인정.
반칙패 인정.
팔씨름해.
반칙패 인정, 빨리.
정정당당 팔씨름해.
팔씨름이 정정당당해요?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그러면 <coughs> 소개팅 시켜달라고? 너가 가능하겠냐? 어? 아니, 물어보는 거야. 너 가능하겠냐?